어, 가자. 이리 와봐. 가자. 좀 더 있다 올래 너? 너 더 있다 와 그럼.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줄게. 야, 요럴 때 지금 보셨어요? 어, 핏불 머리가 보인 거? 어, 제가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 이 행동은 어, 우리가 이제 가정에서 키우는 견인, 견, 견일 때는 엄청 좋지 않은 행동이죠. <laughs> 매일 씻겨야 되니까. 그런데 저희처럼 이제 바깥에서 키우는 개들은 아휴, 아휴, 참나 진짜. 아휴, 멋있다. 우리 신바 <laughs> 진짜 멋있다. 응? 야, 야, 진짜 개박사한테 물어봐야 돼. 응. 그럼 이제 똑같은 대답을 해요, 저하고. <laughs> 멧돼지 같아. 어떡해 이거. <laughs> 아, 먹지 마! 신바야, 그만하자. 신바야. <laughs> 와, 진짜 우리 그 위장할 때 보면 이 반쪽으로 위장을 하거든요, 주로. 야, 이렇게 위장을. 와, 봐봐, 나 봐봐. 신바, 신바 나 봐봐. 신바 이리 와. 신바 어디가 또 가? 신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 이게 반쪽으로 위장을 해요. 음, 사로 많이 긋는데 멋있게 하려고. 옛날에 이제 우리 코만도, 에, 아, 코만도인가? 음, 람보 이런 데 보면 전투 나갈 때 약간 이제 그 반쪽으로 위장을 했던 게 있는데, 그래서 위장을 반쪽으로 많이 합니다. 야, 얘가 멋을 하네요. 멋을 한다, 멋을 알아. 진짜. 어. 어, 이제 워리하고 이제 이렇게 자꾸 가까이 다니면 신바하고도 좀 친해져요. 어. <laughs> 아, 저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음, 이제, 어, 산에서 들로 뛰다가 에, 몸이 더우면 저렇게 빨리 식혀야 돼요. 어, 깔끔 떨다가는 죽어요. 탈진해서. 이렇게 신바의 행동은 이렇게 가정견으로서는 엄청 안 좋은 행동인데 <laughs> 제가 키우는 마당개의 행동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개입니다. 좋은 현, 현상, 행동입니다. 아저씨들 또 밤 주스러 왔네. 아, 나 늦었다. 아, 늦었다. 아저씨! 아, 오리야 가자. 오리 이리 와. 오리 이리 와. 왜? 오리 놀랬어. 아저씨 보고 놀랬어. 아저씨 봤다. 밤 주스러 오시는 거예요? 밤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밤 주스러.
내 일리.
아, 내포 일, 이까지 가시는 거야? 아, 내가 주스려고 놔둔 거 다 주워 가겠구나.
겁을 내고 안 오나 봐.
에, 아직 애기라서. 어리야, 아저씨 잠깐만 저쪽에 서 계세요. 네, 자, 저쪽에 잠깐만 서 계세요. 내가 데리고 올게.
아, 이렇게 빨리 주셔야 하는데 혹시 썩은 거 있으면 그냥 놔두세요.
네?
썩은 거 있으면, 썩은 밤.
네.
제가 썩은 밤만 주워서 벌레를 잡아먹거든요. 썩은 거 있으면 그거 놔두세요.
오래된 거는 다 상했어요, 밤.
아, 그러니까 제가, 제가 그런 것만 잡아, 아니, 주워 먹거든요. 워리야, 아, 잠깐만 서 계세요. 워리 이리 와. 워리 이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가만히 계세요. 워리 일로 와. 워리, 워리, 그렇지. 돌아가세요. 너도 나밖에 모르겠구나, 꼬라지가. 그지, 워리야? 에이, 근데 밤 죽긴 틀렸네요. 그죠? 밤 죽긴 틀렸어. 이 산밤이라고 해서 이 작은 거 있잖아, 이런 거. 아니, 저 할아버지는 이런 걸 왜 놔두고 가냐. 근데 이런 산밤이라고 해서 이런 작은 게 많네. 여기도 더 달아요, 사실. 달기는. 가자. 워리야, 누구야? 어? 대장이 아닌 인간은 그래도 몇 명 보긴 봤어도. 신발 또 어디로 갔나? 아, 신발 밑에 있습니다. 아, 똥 싸려고? 그래. 저까지만 갔다 가자. 저기 물 있는지 가보고 가자. 와, 우리의 전사가 온다. 살벌해요. 아주 그냥 위장까지 해서. 이야. 거기 물 있어? 어, 물 있지? 어. 그래, 거기에서. 그래, 그래. 깨끗하다, 그 물. 아, 이거 또 안 되네. 또 안 자. 야, 그 깨끗한 물을 꼭 그렇게 자빠져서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니? 더럽게. 야, 참, 너도. 야, 참 희한하다. 간이 안 맞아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이제 물 없어. 저거 먹고 가는 거야. 신바 먹고 가는 거야. 워리도 먹어, 그래. 응. 너도 몸 식히는 거 좀 배워, 워리야. 또, 이야, 제대로다, 오늘. 어휴. 야, 흰색과 black and white의 위장을 지금, 어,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야, 또 그래서, 예.
이야, 참. 아, 나 이거 진짜 혼자 보기 너무 아깝다. <laughs> 야! 야, 어디가? 야, 이리 와! 신바! 아이고, 참. 아, 저기 밤송이까지만 갔다 오자, 그래. 밤송이까지만 갔다 오자. 보라, 가자! 가자. 어, 시간 많이 됐다, 야. 오, 벌써 이렇게 됐나, 시간이? 자, 가자. 가자, 워리. 보라, 이리 와. 보라. 가자, 보라야. 워리야, 보라 언니 잘 따라다녀. 지 이름은 알아가지고 이 부르면 또 냉큼 냉큼 또 쳐다봐요. 아, 이게 무슨 소리지? 아이고, 이쪽이다. 워리야, 넌 가지마. 들어갔다. 애들 들어갔다. 애들 들어갔어. 왜 오빠는 오다 버리고. 이리 와. 오빠는 오다 버리고. 코짠등은 또 왜 피가 나. 어? 자, 알아서 오겠지, 오빠는. 딱 좋아요. 요 사이즈가 산에 데리고 다니기 진짜 좋아요. 사람들한테도 위협적이지 않고, <laughs> 위협적이지 않고, 어, 동물들한테도 위협적이진 않은데, <laughs> 어, 걸리면 뒤지죠. <laughs> 얘한테 걸리면. 에. 아, 저 깡패 저거. 아유. 이 지금 제가 영상에 담지는 다 못해요. 근데 제 영상에 담지 못하고 보는 행동들이 되게 많은데 얘는 깡패예요, 진짜. 아유, 깡다구가 그냥. 보라, 보라야. 우리 위장크림을 바른데. 네, 우리 신바. 야, 신바 선수. 야, 이거 이따가 생방인데 어떡하려고 그러냐, 너. 꼬라지가 이래서. 야, 참 더럽다. 아, 여기 항상 제가 지나가다가 뭐가 있어서 얘네 항상 여기를 이제 뒤진다는 데 있죠? 예, 거긴데 추석이라고 이제 다 벌초를 해서 깨끗하네요. 이 정도 했으면 여기 살던 짐승은 가버렸죠.
가자, 보라, 가자. 응. 가자. 자, 저녁에 밤을 주스러 와야 되겠네. 음? 지금 아저씨가 다 주워 갈 거니까 나 저녁에 주스러 가야 되겠네. 아유, 심바 보면 이렇게 웃긴지 참. 에이. 잘 따라다니네. 응? 언니를. 아이고, 언니를 잘 따라다니냐. 우리 월이도 금방 배우겠는데요. 뭔가 온다. 헐. 아, 그렇지. 월이 보고 핥아주고 꼬리도 흔들어주고 아주 심바 잘하고 있어요. 자, 가자. 여기 더럽다 이제. 또 이거 먹을라. 가자. 가, 월이 가. 이리 와. 자, 월이는 저기서 돌아와야죠. 음, 따라가면 안 되고. 월이야? 꼬랑지가 보이는데, 그렇지. 에, 요게 정상이고요. 그죠? 아, 아직 어리니까 한 두 달 되면 끝까지 따라갈 것 같아요. 가자. 어, 근데 귀가 다 섰었는데 왜 또 하나가 접혔지? 어, 참 희한하네. 오늘 이따 목욕하면서 좀 만져줄까? 가, 월이 가. 가, 올 거야 이제 언니들. 그림자에 비친 채 머리가 에이, 아톰이 돼버렸네. 와, 언니가 저기서 내려왔네 벌써. 와, 언니가 오고 있어. 아, 언니 정말 빠르다. 언제 저기 가서 내려왔지? 아, 이 할아버지는 정말 썩은 밤을 안 주실까? 제발. 가, 가자. 어리야, 가자, 우리는.
울었어. 보라 이리 와봐. 울었어. 오, 신바도 왔어. 어휴, 언제 글로 내려왔지? 되게 빠르네. 신바 어디가? 신바! 신바! 거 물 없어. 이리 와. 그래. 자, 오빠도 따라가고 언니도 따라가고. 아, 저녁에는 이제 천둥번개는 밖에 와이어에 묶여 있고, 어, 울타리 안에는 이제 암컷들밖에 없는데, 그 신발을 그 안에다 왜 안 집어넣냐면 저기 저 워리 때문에 혹시, 예, 신발은 그렇게 강아지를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크다 보니까 얘, 얘 클 때는 좋아했는데 그때도 좋아한 건지 얘가 일방적으로 좋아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사고 날까봐, 아, 얘가 좀 더 클 때까지, 워리가 좀 더 클 때까지는 신발은 이제 이렇게 밖에다 재우죠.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숫개들은 밖에, 암개들은 안쪽에서 자게 돼버리는 경우가 됐어요. 천둥번개는 아니다 묶어놔도 상관없는데 신바가 좀 요주 인물이라서, 음. 그래서 신발을 원래는 이제 밤에 다 풀어놨었잖아요. 어. 그런데 요즘 안 풀어놓는 이유가 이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머리가 조금 더 클 때까지 한 두 달만 더 크면 돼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같이 산책을 신바랑 자주 다니면, 어, 친해져서, 친해져서 조금 더, 예, 빨리, 참, 뭐 하는 거야, 넌? 어, 빨리 합사가 가능합니다. 야, 보라, 거기 안 돼. 보라, 안 돼. 거기 왜 가? 그렇지. 응. 야, 넌 가, 그냥. 야, 가서. 저걸 씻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금방 깨끗해지긴 해요, 근데. 가만 냅둬도. 가. 응. 머리가 좋은 기억이어야 자주 따라올 텐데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머리야, 힘들거나 그렇진 않지? 아이고, 영종도에 비하면 뭐, 예, 삼분의 일밖에 안 되죠. 그건 돌밭이니까 한 사분의 일. 음. 가, 가, 가.
이 할아버지 어디로 가셨지? 내 밤을 그대로 놔뒀네. 다 썩어 빠져버렸나? 아니면 혹시 내 산삼밭으로 갔나? 아, 이게 참 가진 게 많으니 이렇게 근심이 많네요. 아, 그래서 그 성철 스님이었나? 뭔 스님이죠? 법정 스님이었나? 무소유? 가진 게 많으니 이게, 이게 고민할 게 많네요. <laughs> 그 산삼, 산삼 네 뿌리, 다섯 뿌리인가? <laughs> 아, 이 산삼밭에 간 거 아니야, 이 할아버지. 밤 이렇게 왜 다 놔두고. 잠깐만, 이게 다 썩은 건가? <laughs> 아, 이런 참. 안 썩어 보이는 것도 많은데. 어, 이 산삼밭에 가면 안 되는데. 아, 가자. 팔자지 뭐, 그치? 잠깐만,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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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빠, 오빠 확인만 한번 하자. 음, 뒤에 온다, 온다, 온다. 자, 이리야, 보라. 보라, 뽀뽀 한번 해볼까? 보라, 뽀뽀 한번 해줘. 아유, 아유, 너 말고, 너 말고. 아유, 아유, 너 말고. 아유, 에휴. 자, 우리 신바. 팬더곰 같, 팬더곰 같다, 야. 어떻게 시커멓고 허옇고. 신바야, 그쪽 가지 마. 거기 가지 마. 너 오락실 가면 혼날 줄 알아? 아, 여기 화면 잘 나오겠다. 깨끗하게, 그죠? 와, 파란색, 하얀색, 초록색. 가. 야! 밤에 그대로야. 이 할아버지 어디로 가셨지? 아, 산삼 걱정되네. 확인해봐야 되겠다. 야! 너 혼나 너 아주? 너 오락실 갔다 하면? 저 자식 이제 슬슬 겨울이 다가오니까 오락실 생각이 나나? 오락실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저번에. 가. 그러니까 가도 너 이제 챙겨줄 사람도 없어. 그 할머니는 나한테 바로 전화하거든. 신바 왔어요. 빨리 데려가세요. 이렇게. 할아버지는 이제 홀리게돈 어떻게, 너! 홀리게돈 어떻게 <laughs> 저 뺏어 먹을까 하고서 연락을 안 하는데 할머니는 바로 연락해요. 응. 학생은 바르게 커야 된다고. 가. 저 뉘집개가 저렇게 지냐 보라야. 그렇지. 오락실 가면 안 돼. 알았지? 아유, 착해라.
가, 우린, 우린 가. 보라 이리 와. 언제 왔어 쟤? 심바. 심바 글로 가지 마. 가자 집에. 가, 가, 가. 워리 가. 우리 가. 가, 가, 가. 가. 자꾸 쳐다보지 말고 따라가고 있어. 얼른 가. 그렇지. 어딜. 자, 너 태어난 곳이잖아 임마. 보라야 여기 뭐, 아, 몰라 여기? 어? 심바랑 처음 만났던 곳. 심바 알아? <laughs> 야, 얼른 와, 얼른 와. 아 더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그렇지. 에휴, 저놈 또 어디로 가는 거야. 가, 우린 가. 쟤 다 오게 돼 있어. 응. 자, 알아. 심바 내가 알아. 이제 다 오게 돼 있어. 가, 가, 가. 머리 어서 가. 가, 어서 가. 가자. 어휴, 집도 잘 찾아가네. 가, 가. 자, 이제 여기, 여기 밤. 응. 어, 한 세스대하는 나와야 그래도 밤벌레 그래도 한 백 마리는 잡아먹는데. 가자, 가. 어이, 잘 찾아가네. 가, 어디로 가? 어. 그렇지. 잘 찾아가네. 어? 어디? 어디야? 집 길이 어디야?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천재네. 우리 워리가 천재야. 응? 자, 허들. 오우, 야, 워리도 허들을 하네요. 자, 가. 심바는 올 거야. 아, 오빠 올 거야. 걱정하지 마. 야, 워리 어디 갔니? <gasps> 야, 워리 벌써 저기 내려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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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이야. 똥통에 빠지지 말고 거기. 워리 벌써 저기 내려갔어. 뒤에 이 소리는 심바 소리인데? 그렇지. 어, 워리, 워리 벌써 이렇게 내려와 있었어. 가, 엄마한테 가, 얼른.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아이, 착해라. 엄마한테 가자. 가다가 천둥하고 번개한테 인사하고. 네, 네. 이렇게 인사해야지. 자, 워리도 얼른 인사해야지. 워리 인사해야지. 어. 워리 인사해야지. 심바 왔어. 들어가. 심바 이리 와, 들어가. 어, 인사. 아유, 예의 바른 소녀야. 저기 천둥이한테도 인사해야지. 어서 천둥이한테도 가서 인사해야지. 어어, 이 자식들 봐라. 자, 들어가. 보라 들어가. 그렇지. 심바야. 이야, 이야, 잘났다, 잘났어 정말. 이야, 어, 워리도 들어가. 아이, 착해라. 어휴, 어떻게 배웠어 그런 거를. 자, 심바. 어, 심바. 보라, 보라도 어서 들어가. 야, 얼른 들어가. 또 살살 또 열받게 하지 말고. 자, 운동 다 잘 다녀왔고요. 자, 갔다 와서 지금 밥 먹습니다. 어, 다니하고 워리.
설아, 보라, <laughs> 보라야, 재밌었어. 이, 이 솜은 아침에 <laughs> 이것들이 다 뜯어놓은 거고요. 어, 밥 먹고 얘네들 밥 먹이고, 어, 저는 아까 밥 먹었고 바깥에 있는 애들도 먹이고 청소하고 이제 에, 할 일이 많죠? 어리야 안 힘들었어? 어리야 안 힘들었어? 말 시키지 말라고? 밥 먹는데 먹는데 자꾸 건드리는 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그래서 에, 버릇해야 돼요 이거. 뭐 먹, 먹는데 자꾸 개를 건드냐 그게 아니라 응. 먹어. 보라가 그때 이렇게 건드려서 지금 어, 가만히 있는 거지, 그냥 가만 놔두면 지금 건드리면 물어요. 음. 아이고 사이좋게 먹네 이것들아. 아, 사이좋게 먹어. 자, 특식이었습니다. 자, 자 그럼 저는 바깥에 애들 주고 제 할 일 좀 하고. 야, 이, 이 저기 월이 찍느라고 이 부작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이게 영상 찍은 것만 사십사 분이네. 자, 이따 보자 오후에.